제 성은 운이고 이름은 근이에요. 직접 만나 뵙게 돼서 기뻐요. 앞으로 공연 많이 보러 와줘요. 생각해보니 운한사를 물려받은 지도 좀 됐네요. 인생이 한바탕 연극 같고 연극이 인생 같군요. 전 연극을 평생 할 생각이에요. 리월엔 다양한 전설이 있어요. 리월극엔 신선극이 가장 많죠. 하지만 지금은 인간들의 시대이니 인간의 이야기를 써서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노래하고 싶어요. 처음엔 무대를 위해 창술을 배웠지만 나중엔 무예를 익히려고 배웠죠. 창술은 변화무쌍하고 오묘해요. 앞으로 대련할 땐 조심해야 할 거예요. 다 알아. 흩날리는 깃발. 내 창을 보아라. 일심동체.